어쨌든 피인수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쨌든 최종 목표는 대형 기업에 잘 팔리는 거. 근데 지금 어쨌든 천랩도 피인수가 됐다는 소식에 그냥 어, 즉상 들어간 거고, 그 소식을 어, 미리 알았으면은 뭐 투자를 했을 수 있는 뭐 그런 종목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봐야 돼. 어, 그러면은 씨제이가 천랩을 인수를 어, 일단 얼마에 했, 잠깐만요. 이거 지금 공시를 보자. 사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한다. 씨제이 제일제당은 구백팔십삼억 원의 금액으로 사십사 퍼센트래요. 계산을 한번 해보는 게 낫겠죠. 이런 거는 어쨌든 내용이 인수, 인수니까. 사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구백삼, 구백팔십삼억 원으로 인수한대요. 그러면 사십사 퍼센트면은 얘가 지금, 어, 시가총액이 오늘 시, 그 어제 종가 기준으로 이천오백억이었는데 이천오백억에, 어, 사십사 퍼센트면은 천백억 정도라고 그냥 생각해 볼게요. 천백억. 그렇죠? 천백억의 규모의 천백억 규모의 지분을, 어, 씨제이제일제당은 구백팔십삼억을 들여서 사요. 어, 왜 더 싸죠? 당연히 더 비싸게 살 이유가 없지. 그 원래 보통 십오 퍼센트 할인을 보통 받습니다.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어, 할인을 받아서 대량 물량을, 어, 이제 넘겨오는 게 일반적이죠. 어, 그거보다 더 비싸게 계약을 해버리면 의미가 없지. 뭐하러, 어, 그냥 시장에서 원하는 지분을 사들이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씨제이 제일제당이 이렇게 인수한, 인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더 비싸게 할 거면은 그냥, 그냥 시장에서 사보면 되잖아요. 그냥 그렇죠? 그렇게 해서 지분 확보하면은 그야말로 공격적인 적대적 인수가 되는 거고 엠앤에이가 돼버리는 거고. 그래서, 어, 천백억 원어치를 구백팔십삼억 원에 산다. 보통 이제 평균적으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어, 이득을 보통 보는 경우가 있는데, 계산을 해보자면 구백팔십삼억 원 가지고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보면은 천이백칠십칠억, 천삼백억까지 벌어질 수가 있고, 그냥 일, 평균 다른 사람들이 마구마구 안 붙었을 때 기본적으로 십오 퍼센트 기준으로는 천백삼십억. 그러니까 기본은 벌써 전일 종가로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고 샀네. 그쵸? 딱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고 샀네요. 지금 이미 구백팔십억을 가지고 십오 퍼센트가 천백삼십억인데, 그쵸? 십오 퍼센트가 근데 이게 딱 사십사 퍼센트의 지분이었어요. 거의 그 정도 되죠. 계산하면 십오 퍼센트의 할인을 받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삼십 퍼센트까지는 기본으로 상승을 보통 한 거, 이 이상의 추가적인 플러스 요인들이 작용을 합니다. 보통은 플러스 요인들, 플러스 요인들은 이제 뭐 씨제이의 이름값, 그 다음에 이렇게 인수했을 때 천랩과 씨제이 제일제당이 시너지 효과를 얼마나 내서 시장의 점유율이 어떻게 높아지고 어떤 인지도를 갖고 가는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플러스 요인이 돼서 사람들이 투자를 위에다가도 하는 거겠죠. 아직도 싸다. 그러니까 기본, 얘는 기본이 일단 아무리 얘가 못해도 어제 종가가 십오 퍼센트 할증이고 삼십 퍼센트니까 요 정도의 기대감은 무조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 천삼백억대예요. 그럼 지금, 지금 육만 사천이백 원 상한가를 갔으면 얘가, 어, 요 상태에서 상한가를 간 거니까 지분율이 천백삼십억 곱하기 일 점 삼은 천사백육십구억이에요. 이미 최소가, 최소는 초과를 했어요. 그러면 지금은 최소 초과한 상황에서 이제 플러스 요인에만 기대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미, 이미 씨제이가 어, 어, 누구 어떤 기업이든 인수를 하면서 생길 수 있는 메리트는 최소치는 도달했어요. 삼십 퍼센트. 제가 보기에 삼십 퍼센트는 최소치 도달이에요. 십오에는 기본이고, 어, 기대감을 부여하면 삼십 퍼센트고, 그걸 도달했습니다. 어, 도달했고 이제 씨제이 메리트. 어, 제가 볼 때 씨제이가 얘는 어쨌든 바이오 업체고 식품을 여기서, 어, 식품 쪽이잖아, 천랩이. 바이오지만 식품 쪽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 천랩을 그렇게 많이 깊게 연구한 건 아닌데, 천랩이 잠깐만, 뭐 주요 업, 일이 뭐야? 아, 마이크로바이옴. 아, 맞네. 더 기대감이 있네. 마이크로바이옴 최, 이제 미래 먹거리잖아요. 마이크로바이옴 미래 먹거리인데 씨제이 제일제당? 이거 시너지가 삼십 퍼센트에서 더 오십, 더 날 수 있다고 보셔도 되겠네요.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도. 즉, 더 갈 여력이 뭐 충분하다고 봅니다. 지금은 기본은 한 정도. 기본은 한 정도. 어, 그 기본은 삼십 퍼센트라고 본다면 여기는 이제 지지라인이 될 수 있겠네요. 요 구간은. 그 정도가 삼십 퍼센트 계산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이 사십 초과됐으니까 천사백원에 천사백 원 요 정도가 딱 공교롭게도 여기가 지지라인으로, 어, 확보될 수 있는 위치가 전 고점, 반복되는 고점이네요. 음.
다만 overshooting은, 너무 지나친 overshooting은 다시 여기까지 오게 만드는, 어, 계기가 되니까 익절이 나을 수가 있어요. 다시 오만 오천 원을 보기 싫을 정도의, 그러니까 이거는 스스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파는 게 조-, 정답이다 이런 게 전혀 없잖아요. 계산을 해보니 충분히, 어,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이, 기대가치가, 어, 붙어서 추가 상승 여력이 있고, 사람들이 야, 씨제이 제일당, 씨제이 제일당, 제당이야? 씨제이 천랩이 될 수가 있어? 이 정도면은, 어, 사, 어, 충분히 한 뭐 진짜 말 그대로 팔, 구만 원 갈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에 더 비싸게 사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그런데 오만 오천 원을 다시 보기 아까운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 정도로 올라갔다 하면 거기서 만족하고 익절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거. 저는 이제 그렇게 심리적으로 보통 던져요. 아, 얘가 어제도 그런 거야. 내, 그, 그 뭐야. 그, 어제, 아, 씨, 이름, 이것도 생각이 안 나냐. 어. 잠깐만요. 넥스트 사이언스가, 어, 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다가 이십육 퍼센트 정도 가까운 수익을, 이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보다가, 어, 십이 퍼센트로 혹시 갈 가능성을 생각을 해봤을 때, 아, 그 부분이 좀 아깝다. 아, 다시, 어? 넥스트 사이언스가 이십육 퍼센트를 보다가 내가 십이 퍼센트 정도를 다시 돌아오게 되면은 심리적으로 많이 아까워. 아, 좀 속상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익절을 고려를 하는 거고, 아, 그래도, 아, 뭐, 뭐 심리적으로 봤을 때, 아, 나 그 정도 괜찮을 것 같아. 그 정도 내려와도, 음, 뭐 별로 안 아까울 것 같아 하면은 보유를 하되 뭐 비중을 줄여가면서 서서히 보유하는 게 좋겠고, 뭐 그런, 어, 개인의 선택인 거예요. 그거는. 천랩이 어디를 고가를 찍을 것이다 뭐 이런 건 없어요. 왜냐면 시장에서 얘를 얼마나 기대감을 가지고 사람들이 봐주고 매수를 할지는 모르는 거니까. 하지만 생각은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씨제이 천랩, 씨제이 천랩이 얼마나 큰 시너지를 낼지, 마이크로바이옴과 씨제이가 만나서 뭐 앞으로 펼쳐질 일들을 어느 정도 그 계산할 수가 없는 미래의 가치잖아요. 그쵸? 미래의 가치니까. 그래서, 어, 쌍삼님이 생각하시기에, 아, 나는 다시 오만 오천 원, 얘가, 얘가 육만 오천 원, 내일 만약에 칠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칠만 오천 원 막 됐어. 칠만 원, 칠만 오천 원 됐어. 아, 만약 생각해봐요. 아씨, 내가 오만 오천 원이 다시 돌아오면, 아, 진짜 칠만 오천 원이 너무 아까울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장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또 일 년을 기다려야 돼. 아, 나는 진짜 그거는 좀 너무 아쉬울 것 같아 라고 생각, 상상을 해보세요. 항상 상상을 해보세요. 아, 그건 못 참을 것 같아. 그러면 만족하고 나오시는 거고. 그쵸?
그런 개념으로 어, 보시면서 끊어가세요. 근데 나는 아 그래 저, 좀 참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반만 팔까? 반만 팔고 나는 더 기대감이 얘한테 생길 것 같아. 씨제이 천랩 대단할 것 같아. 반만 팔까? 근데 각도를 좀 고려해야 돼요. 근데 어느 정도 너무 오버스로운 각도면은 어, 아무리 기대감이 높아도 어, 차익 실현 물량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럼 다 고려해보세요. 반만 팔아볼까? 이런 식으로. 다 팔지 마시고 한 반만? 한 삼분의 일만? 반만? 이런 식으로 그걸 내, 내 심리와 맞춰보세요. 내가 반을 팔아봐, 아, 삼분의 일 정도를 팔아봤는데 아유 이 정도면 오만 오천 원 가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또 보유가 되는 거고. 아 삼분의 일 팔았는데 다시 오만 오천 원 가면 나머지 물량이 조금 아쉬울 것 같아. 그러면 더 팔 거고. 반을, 반까지 더 팔아보고. 반을 팔았는데도 아씨 나머지 반인데 어, 반이, 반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만 오천 원 가면 아까울 것 같아. 그럼 더 팔고. 반 팔았으니까 야씨 반 팔았으니까 내가 익절했으니까 어, 다시 오만 오천 원 가도 괜찮을 것 같아. 이러면 반만 남기고 한번 더 보는 거고요. 내가 그 심리가 변할 때까지. 이해되세요? 철쌍삼님? 그런 식으로 해보세요. 내 계좌, 내 심리가 중요한 거잖아요. 대신에 그 심리가 아무런 생각 없이 하는 심리가 아니라 충분히 생각을 해보고 천랩에 대한 계산도 한번 해보고. 어.